자, 숭실대 문예창작과의 남정욱 겸임교수 만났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장남토크 극강 시리즈가 언제 재개되냐고 묻는 사람이 많습니다.
예, 지금 오늘 이건 이제 예고편이 되겠습니다.
네.
8월 달에 8월 달에 다시 또 8월 말 정도.
8월 달에. 네. 날짜가 확정된 건가요? 네.
예.
그때는 그럼 이제 어떤 주제로 갈까요?
그때 뭐 문화 일반 뭐 이런 거를 갖다가 한다고 하면서 또 딴 얘기 하다가 그냥 가는 거죠.
네. 자, 오늘도 문화 얘기인데요. 이른바 신경숙 작가의 표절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예. 예.
이거 어떻게 봐야 되는 겁니까?
뭐 그분은 그거 저기 저 고질병 내지는 불치병인데 뭐
예전부터 표절 논란이 사실은 좀 있어 왔죠.
논란이 아니고 표절을 했죠. 그걸 논란이라고 부르면 곤란. 논란이라고 하면은 진위 여부가 불명확할 때 논란이라고 하는 거고, 이거는 너무나 명확하게 남의 글을 그대로 가져온 것들을 갖다 많이 썼었기 때문에 이건 논란이
네. 루이제 린저의 생애 한가운데를 가져온 경우도 있고, 또 재미교포 글도, 네, 네.
너무 많이, 많이 갖고 와가지고, 예, 그리고 뭐 한국에 이렇게 안 유명한 사람 글도 가져오고 있고, 제가 이해가 안 되는 거는 이걸 가져와야 될 정도로 이 사람이 글을 못 쓰나.
저도 그게 좀 의문이에요. 네.
그래서 저는 가져온 문장을 열심히 봤어요.
네.
봤는데 이 문장이 그렇게 아름다운 문장인가, 혹은 이 문장이 그렇게 좋은 설정인가, 이런 생각을 할 정도로 빈곤한가.
그러니까 이거를 빌려 쓰지 않으면 안 되겠다고 생각할 만큼, 네.
그 다음에 이제 그 표현 그렇고, 세계관이 무슨 되게 누추해요.
네.
그래서 세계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세상에 대한 구조를 보는 시선이 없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미국에 진출했을 때 한 평론가는 신경숙의 소설은 개인적으로 사소설 아니냐.
음,
그리고 소녀 취향의 감상주의다.
음, 음.
혹평을 한 적도 있어요. 엄마를 부탁해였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이런 작품이 어떻게 한국 문학을 대표하는 작품으로 선정될 수가 있느냐, 그 비슷한 얘기도 했던 것 같습니다.
대단히 부끄러운 일이죠.
네.
대단히 부끄러운 일인데 그런 일이 버젓이 벌어지고 있고, 이번에 이제 베끼는 건 베끼는 거고 자세가 참 문제가 있다. 이게 더 이제 문제됐죠.
그게 이제 문제로군요.
예.
그러니까 베끼는 거는 베꼈다 치고 어떤 자세에 문제가 있었다고 보는 겁니까?
음. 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평상시 대한민국을 바라보는 시선, 문학을 바라보는 생각 같은 게, 야, 이 정도 수준이구나.
네.
이 정도를 이렇게 그냥 서로 무마하고 넘어갈 수 있는 걸 생각하는 수준이구나라는
이른바 문학 권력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문화 권력 독점 이런 거가 돼요.
네.
그러니까 팔리는 작가를 계속 살려가지고 이렇게 계속 이제 그 물건을 팔아먹는 그런 출판에 있어가지고 아주 지저분한 경향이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팔리는 작가가 우리 편이면 끝까지 봐준다, 이런 겁니까?
끝까지 봐주면서 해봐주고 침묵한다는 거고, 특히 이제 예, 그 남편분 또 하시는 거 보면 또 그분도 참, 잘 잡아내는 편이에요.
표절이라는 걸 알지만 침묵한다.
매의 눈이라고 할 만큼 잘 잡아내는 분이.
문학평론가 남진우 씨가 남편이죠.
뭐 이름이야 뭐.
네.
근데 그런데 그렇게 잘 잡아내면서도 자기 와이프가 쓴 거를 안 읽는지 또거나 이제 문제가 될 만큼 꽤 그 중요한 작품들을 많이 갖다가 썼거든요.
네. 그렇죠.
마루야마 겐지 같은 거는 어떻게 이걸 베낄 생각을 했을까?
네.
좀 놀랍다.
마루야마 겐지의 뭐를 베꼈습니까?
아, 지금 드러난 거는 세 글자였는데 제가 기억은 잘 안 납니다.
네.
아무튼 그거를 베꼈는데 두 글자였는데 세 글자. 그다음 이번에 이제 문제된 미시마 유키오 같은 경우도 그렇고, 미시마 유키오는 참 제가 볼 때 작가로서는 대단합니다.
네.
그 할복하기 그 전날 뭐 했는지 아세요?
그렇죠.
미시마 유키오 원고 썼습니다.
뭐 했나요? 네.
새벽까지 원고 써가지고 마감에 다 마치게 끝 쓰고 나서 배갈르러 가는 사람이 미시마 유키오입니다.
네. 뭐 저는 나름대로 뭐 근육을 키워서 이른바 그 일본의 상징으로서의 뭐 황실의 권위를 부활시키자 뭐 이런 얘기를 한 거는 좀 시대착오적인 면이 없지 않아 있지만 작가로서의 재능은 좀 인정해 줄 만한 데가 많습니다.
예. 작가로서는 훌륭해요. 작가로서는 훌륭하고 이제 그 인물 자체는 이제 일본 군국주의 이제 변태 같은 변형물 같은 그런 존재인데 작가로서는 존경할 만합니다.
네. 네. 그런데 그런 작가의 작품을 그냥 네.
작품을 베끼었고 또 이번 또 그 얘기도 했던, 제가 이제 오기 전에 제가 세상 일에 별 관심이 없어가지고 그런데 그걸 찾아보니까 그걸 갖다 베껴놓고 나서
네. 읽은 적이 없다. 본인은. 금각사 말고는.
모른다고 그랬던.
네.
근데 그건 모를 수가 없는 책이거든요. 웬만해서는.
근데 몰랐다는 것도 이해가 안 되는데 모르는 경우에 그럼 문장이 그렇게 연속적으로 똑같을 수가 있는가?
음.
이건 우연은 아니거든요.
제가 글을 이제 쓰는 입장에서 보면은 어떤 이렇게 그 비슷한 뉘앙스가 나올 때는 있어요.
네.
그런데 문장의 그 배치하고 뉘앙스가 똑같은 경우는 불가능해요. 그 문제는 이제 뉘앙스라는 거는 화장을 시켜놓은 셈인데 그 문장에 있는 뭐 단어라든가 순서를 좀 바꿨다 하더라도 전달하고자 하는 바 똑같거든요.
네.
이거는 이를테면은 어떤 책 텍스트를 갖다 놓고 나서 내가 요렇게 베끼면은 모르겠지라고 생각했다고 하면은 독자를 굉장히 바보로 생각을 하는 거고, 대한민국 수준을 되게 낮게 보는 거고, 본인이 그렇게 고단수로 생각하는지 모르지만은 일단 그 대조해 놓고 보면은 누가 봐도 이것은 갖다 베꼈다.
네. 그렇죠. 영국 같은 경우에 학술 논문, 박사 논문은 7단어 이상 똑같으면 표절입니다. 반드시 인용부호를 하게 돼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전체 그 논문 내용 중에 지금 제가 정확히 기억나진 않는데 25% 이상 그 인용문을 쓰면 안 됩니다.
<clears throat> 음,
그러니까 독자적인 내용이 있어야 그게 박사 논문이라는 얘기죠. 물론 소설의 경우는 좀 경우가 다르겠습니다만은 어쨌거나 이제 표절은 표절인 것 같은데 과거에도 표절 논란이 좀 많았죠.
음, 예.
예를 들면은 뭐 황석영 작가가 강남몽을 쓰면서 그 신동아 기자의 르뽀를 그대로 갖다가 쓴 대목이 있다든가.
황석영 씨는 그 북한에서 나온 5.18 얘기를 갖다 그대로 갖다 쓴 적도 있으니까.
아, 자기 소설에요.
아, 죽음을 넘어 시대의 어둠을 넘어 그가 5.18 북한 르포가 82년도인가 4년도가 나왔고, 넘어넘어가 이제 85년에 아마 나왔을 겁니다.
아, 그 르뽀 5.18 르뽀에 네. 아, 근데 거기 북한 게 그대로.
내용이 똑같아요. 제가 그 잡지에서 읽은 걸로는 내용이 같은 걸로 되어 있습니다.
야, 그럼 그거는 입수 경위도 좀 따져봐야 되는 거고, 뭔가 좀 석연치 않은 점이 좀 있네요.
그래서 관심을 가질 인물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장사의 꿈이라는 그 소설도 과거에 좀 논란이 많이 됐었죠.
자, 그게 이제 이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인데, 제가 생각하는 진짜 도둑질은 어떤 거냐면은 작가의 의도나 기획을 베껴오는 겁니다.
네. 네, 예컨대 좀 자세히 설명해 주시죠.
아, 예를 들면은 그 알파치노하고 로버트 드니로가 연기 대결을 벌였던 히트라는 영화가 있거든요.
네.
이 영화는 첩혈쌍웅이라고 하는 쫓기는 범인과 쫓는 형사 간에 어느 순간 발생해서 이렇게 밑에 아주 진하게 흐르는 그 어떤 우정 비슷한 걸 다루고 있습니다.
주윤발이 나오는 영화였죠.
예, 예, 쌍웅.
첩혈쌍웅. 네.
이걸 갖다 그대로 이제 마이클 만이라는 감독이 갖다 베낀 겁니다. 근데 제 생각에는 그때까지만 해도 이걸 베끼면 안 된다.
네.
베낄 경우에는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어떤 걸 베이스를 했다. 이런 걸 갖다 밝혀야 된다는 그게 그때까지도 미국에는 없었나 봐요.
아, 예를 들면은 판타지아 같은 영화도 수많은 변주가 나왔는데 그때 아예 타이틀을 우리는 판타지아에 대한 오마주로 이 영화를 헌정한다.
예. 그렇죠.
그렇게 네, 딱 그 크레딧 받고 시작하셨습니까?
그렇게밖에 해야죠. 예. 그렇죠. 그 이제 뭐 무간도를 이제 그대로 갖다 놓은 이제 디파티드 같은 경우는 이제 그걸 갖다 명확하게 밝혔어요.
네.
근데 그걸 갖다 이제 안 밝혔던 시대가 있었는데 저작권이라든가 이런 게 이제 중요하게 이제 부각이 되면서 이제 밝혀진 거고, 우리나라 사례로 이제 광해가 있겠습니다.
네. 아, 작년인가 재작년에 나왔던, 네.
아, 예, 예, 광해가 나와가지고, 아, 이것은 그 케빈, 아, 그 대통령이 식물 상태가 되니까 대통령과 똑같이 생긴 사람을 찾아내가지고 이 사람을 갖다가 앞에 내세워가지고 하는 데이브라는 영화였죠.
그럼 뭐를 베낀 겁니까? 네. 대, 네. 아, 그래가지고 그 영부인하고 그 대역 대통령하고가 사랑에 빠지는, 네.
시고니 위버가 그 남자가 좀 다른 애라고 하면서 이제 그 가까워진 요런 것들이 있는데, 뭐 광해는 아예 뭐 똑같죠.
네.
그냥 차라리 그냥 노래 가사 1절 2절이라고 해도 되는데, 자, 국내에서 그거를 아무도 언론에서 다루질 않았습니다.
몰라서 못 다룬 겁니까?
그렇진 않을 겁니다.
아니면, 네.
그거는 이제 이를테면은 CJ의 힘이 조중동 문화부를 눌렀다라고 볼 수도 있는 것이고.
아니면 그 정도는 용인이 된다고 묶어나간 거예요.
아니, 이건 용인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거는 명백하게 그거는 용인되는 차원의 문제가 아니고, 광해는 이런 경우에는 대우한테서 판권을 사와야 돼요.
그러면은 조중동 문화부가 나름대로 사명감을 가지고 문제 제기할 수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신문의 위상은 이제 가면 갈수록 하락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 각종 신문들, 네, 종이 매체, 예, 그래서 신문 경제면과 경제 별지 나오는 그런 것들은 지금 거의 삼성 화보, 사보에 가깝게 지금 가고 있어요.
종이 매체라는 것 자체가 지금 네.
근데 그 조짐이 이제 그때부터 보였던 거죠.
아, 그런 면에서 일종의 네.
건드리게 되면은 타격이 온다는 거. 시시한 무슨 뭐 영화 하나 뭐 잘못됐다 뭐 할 수 있겠어? 라고 했겠지만은 전반적으로 이제 나라 전체가 수준이 떨어져 버린 거죠.
아까 그걸 건드렸다가 이른바 후폭풍.
다른 광고가 안 들어온다는 얘기죠.
네.
광고를 이제 협박을 한 거죠.
아, 그런 것 때문에 문제 제기를 못했을 가능성이 크다 이런 얘기네요.
예. 예.
장사의 꿈은 뭐를 베낀 겁니까?
장사의 꿈은 뉘앙스상으로는 미드나잇 카우보이를 베꼈죠, 그거는.
네.
미드나잇 카우보이는 이제 X등급 받은 영화 중에서는 최초로 아카데미를 수상한 작품인데, 시골에서 올라온 그 힘만 좋고 특정한 행위를 너무 잘하는 남자와 도시에서 다리를 질질 끌고 다니는 그 이민 2세와의 다니는 그런 이야기인데, 그 질질 끌고 다니는 남자 이민 2세만 성별을 이제 여자로 바꿨을 뿐 그 내용이 같아요, 사실 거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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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고 보니까 장사의 꿈.
음, 같아요.
그렇네요. 네.
거의 같은 거고. 거기 이제 안젤리나 졸리의 아버지가 나오죠.
아, 그렇군요.
<laughs> 존 보이트가 나오는데, 그 존 보이트 입술을 보면은 안젤리나 졸리의 입술이 자연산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렇군요.
참 별 얘기를 다 합니다. 우리 어차피 장남 토크 뭐 이런 식이지 항상.
그렇죠. 항상 저희는 이런 식으로 해왔으니까.
제대로 간 적이 없죠.
네.
예.
표절 얘기를 하다 보니까 한 작곡가가 이렇게 저한테 고백을 한 적도 있습니다.
음,
옛날에는 악상이 떨어지면은 부산에 가서 단파라디오 틀어놓고 일본 노래 듣는다.
음, 음. 15년 전, 20년 전, 예, 예, 예.
그렇죠. 이제 베껴 적다가 좀 잘못 적는 경우도 있고 딴 노래 나오면 이어서 적기도 하고 그러니까 일본 작곡가들이 들었을 때 저 노래가 뭐 비슷하기는 한데 정확히 뭐였는지는 모르겠다.
그렇죠. 음,
이런 경우까지 생기더라는 겁니다.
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가, 이제 저작권이라든가 지적재산권 이런 거가 이제 그 사실 정확하게 뚜렷하게 이렇게 막 부각된 건 얼마 되지 않습니다.
네. 이렇게 따지면 말이죠. 우리나라 동요 중에 사실은 일본 노래 굉장히 많습니다.
음, 많죠.
네. 대표적으로 뭐 울고 가는 저 기러기, 뭐 엽서 한 장 써주세요, 뭐 이런 노래, 이 노래도 일본 노래고요.
음, 예, 예, 예. 일본 노래고.
뭐 랄라 줄을 맞춰서서 랄라 뭐 기쁜 노래 불러 오늘은 즐거운 소풍의 날 이것도 일본 노래고요.
넌 처음 들어봐.
하여튼 그런 네.
학교 교육을 제대로 못 받아서 그런가 봅니다.
학교 교육을 제대로 못 받았다기보다는 학교 출석을 제대로 안 한 거겠죠.
정규 교육을 못 받아서 그런가? 그렇다고 볼 수가 있겠죠.
네, 그러니까 자체 결석 일수가 많은 게 여기서 지금 드러나고 있습니다.
아니, 교육에서 이렇게 소외된 거지. 이렇게 배려받지 못한 거죠.
이게 뭐 배려인지 본인의 자발적 불참인지는 좀 확실하지 않습니다만은, 네, 아무튼 뭐 거기까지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예, 예.
그리고 만화영화 주제가 중에 또 일본 노래가 많아요.
아주 노래하고 싶어서 환장을 했군요.
네. 아, 그러니까 예를 들면 옛날에 그 붉은 악마가 마징가 제트를 불렀더니 울트라 니폰이 그거를 일본어 오리지널로 그대로 받아쳐가지고 우리가 좀 머쓱했던 적도 있고요.
불러보세요. 예. 아, 예, 예,
요술공주 세리 요것도 뭐 일본 노래 뭐 예.
예. 혹시 마징가 제트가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뭡니까 마징가?
그게 일본어 가사로 하면 되게 쉬워요.
네.
마신다, 마신다 이거든요. 기계다 이러니 마신다.
아, 그러니까 기계 마징가가 그러니까 마신다.
예. 마신다. 아니 마신 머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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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머신이다, 기계다.
머신, 머신. 네. 아, 기계다.
아, 마징가 제또 이렇게 되는 거죠.
기계 제트. 네.
예, 예, 그렇게 됩니다.
제또. 그러고 보니까 마징가 제트를 만든 합금이 새롭게 개발된 그 제페니움이라는 합금이었다는.
음.
네.
자, 표절 얘기 갖다가 다시 좀 해보죠. 인간적으로 우리 기사 딴 얘기만 하지 말고.
네.
아, 아예 그냥 일본 걸 갖다 번안해가지고 자기 이름 갖던 그런 시기가 있었죠, 우리나라.
그렇습니다. 특히 일제시대 시 중에 그런 것들이 많습니다.
음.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그 유명한 곤직기야샤를 갖다 그대로 갖다가 쓴 가 되겠습니다.
이수일과 심순애, 네, 장한몽, 네, 그게 일본의 그 곤지키아사, 뭐 그대로 베꼈습니다.
예. 음. 예.
네.
그다음 맨발의 청춘.
영화 그 신성일 주연의 맨발의 청춘.
예, 한국 영화 중에서 뭐 톱 얼마에 들어간다는 그것도 똑같이 갖다 베꼈죠.
네. 그렇게 따지면 80년대에 나온 수렁에서 건진 내 딸, 이거는 프레임 자체가 일본 거랑 똑같습니다.
그것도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렇게 이제 무작정 갖다 베껴도 문제가 안 되던 양국 간의 교류가 그렇게 없던 시기가 지나가지고
네. 아, CF도 무지하게 베꼈어요.
안 베낀 걸 찾는 게 빠를 겁니다.
네.
아, 그 다음에 이제 80년대 돌아와서 이제 혼성모방이라는 희한한 이름으로 이제 베끼기 시작을 했어요.
네, 그건 이인화 씨가 제일 처음에 얘기를 한 이인화 교수의 예, 네.
예, 이인화 씨도 베꼈고, 이정문? 무슨 분 있었는데,
우리가 누구인지 말할 수 있는 자는 누구인가, 그 소설 말이죠.
예, 그하고 뭐 장미와 자는 법, 아, 뭐, 아, 그 사람도 혼성모방이라 가지고 하루키 스타일을 갖다 쓰는 방식, 하루키 스타일을 내 창작법에 도입하겠다.
네.
이렇게 하는 말도 안 되는 그런 논리 해가지고.
그래서 장정일 씨가 베끼기의 세 가지 춤이라는 글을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자기도 베꼈잖아. 미국의 송원학 씨, 트라우트, 로버트 브라우티건인가?
네.
그 사람 걸 갖다가 베낀 게 그 사람 시집이잖아. 그러니까 네, 뉘앙스를 베꼈다는 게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첫 번째 시집이요. 아, 그러니까 저 햄버거에 관한 명상이, 네.
그럴 겁니다. 그 기법이라든가 뉘앙스를 베낀 거는 일반인은 모르지만 쓰는 사람들은 다 알아요.
그렇죠.
뭘 베껴왔는지.
네. 우리끼리는 알죠. 뭘 베꼈는지.
다 알지. 뭘 베꼈는지 알지.
네. 추적하려면 정확히 뭐가 어떻게, 네, 이렇게 연관관계 맺고 있는지도 다 뭐 추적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다 알 수가 있는 거죠.
네.
충분히 가능한 거고. 이제 저작권이 이렇게 넓게까지 보면 이런 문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대화를 하다가 이 친구가 너무너무 좋은 얘기를 나한테 하나 했어. 멋있는 얘기를.
네.
근데 이 얘기를 갖다 제가 바로 다음날 칼럼에다 쓴다.
네.
사실 이것도 표절이거든요.
그렇죠.
예.
그래도 쓸 때는 저한테 전화 걸어서 허락 받고 쓰니까.
아, 이제 그거, 어, 저는 이제 그 제 나름대로 원칙은 세워가지고 있는데 내가 평소에 했던 생각에 그냥 씁니다.
네, 저는 그거는 상관하지 않고 있습니다. 네.
이제 이 사람 입에서도 나왔지만 근데 내가 정말 그 생각 못했던 거는 반드시 저는 이제 출처를 밝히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누구 말이 가면 이렇게 이제 해가지고 이를테면 말해도 지적 소유권을 갖다 보장을 해주는 거죠.
네.
이런 것까지 이제 많이 단계가 올라왔는데 이를테면은 그런 단계가 올라오는 시기에서 신경숙 씨는 약간 뒤따라오는 상태였다는 거죠. 그러니까 현재 그 일반적인 문학을 보는 도덕률에 있어가지고 도덕률이 2015년에 와 있는데 그 사람과 한국 문단의 시선 내지는 기준은 한 1990년대나 80년대 정도에 머물러 있지 않았는가.
창작과 비평사는 백낙청 편집인이 정말 오래전에 개인 자산을 털어서 설립한 출판사로 한국 문학사에 나름대로 큰 족적을 남겼습니다.
음,
근데 이 백낙청 편집인은 이른바 그 야권의 원탁회의의 고정 멤버로 항상 권력의 부당한 개입이라든가 권력으로 인해서 핍박받는 개인에 대해서 우리가 목소리를 내야 되지 않느냐 아주 강력하게 주장을 하셨지 않습니까?
예, 음, 음,
그런데 정작 문학 안에서는 본인이 엄청난 권력을 행사하면서 이 문학 안에서 벌어지, 문학계 안에서, 문단 안에서 벌어지고 있는 부당한 일에 대해서는 별 목소리를 안 내시는 거 아닙니까?
음.
이런 생각이 들어요.
다들 자기 기득권이 있으니까 이렇게 안 하는 거죠. 이번 기회에 그 이름을 바꿨으면 좋겠어요. 창작과 표절이라고.
창작과 표절사.
비평은 안 하잖아.
내부적으로는 창비사가 아니라 창피사다라는 이메일을 올린 직원도 있더군요. 익명의 직원입니다.
철면, 아, 부끄러운 일이에요. 되게 부끄러운 일인데, 지금 이제 우리나라가 심각한 거는 이게 얼마나 부끄러운 일인지를 우리가 잘 모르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창비사가 처음에 낸 거는 나는 신경숙 작가의 말을 빌려서 나는 미시마 유키오의 그 작품 읽어본 적도 없다.
음,
읽어본 적도 없는데 무슨 표절이냐.
음, 음,
그랬다가 불과 하루 만에 이제 입장을 바꿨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학 담당 부서가 독단적으로 사과문을 처음에 냈던 거다.
음, 음,
그러면은 두 번째 사과에는 표절이라고 볼 수 있는 말하자면 여지가 있다는 식으로 한 발 물러섰습니다.
음,
요걸 이제 공개적으로 토론을 해보자. 요렇게까지 갔는데 그 다음에 붙인 게 문학부서가 어제 독단적으로 발표한 것 때문에 참 독자들에게 혼란을 줘서 미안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음, 음, 음,
그러면 이렇게 중요한 문건을 문학부서가 독단적으로 발표할 수 있습니까?
음. 없다고 생각하는 것이 일반적으로 맞겠죠.
그렇죠.
예,
그럼 최근에는 시대가 바뀌어가지고 저를 포함해서 누구든지 어떤 잘못을 하면 이게 금방 추적이 돼서 만천하에 다 낱낱이 공개가 되는 시대가 됐단 말이죠.
음, 음, 예.
자꾸 표절을 하고 무슨 뭐 이렇게 하니까 되게 단어가 별거 아닌 것 같은 느낌 주는데 이렇게 말을 바꿔볼게요. 도둑질입니다.
아, 도둑질이다.
예.
표절은 도둑질이다. 네. 남의 거를 그냥 갖다 쓴 거다.
도둑질한 사람, 그것도 대한민국에서 그래도 대한민국 국민들이 생각하는 대표적인 작가 중에 한 사람인데 작가가 도둑질을 했습니다.
네.
작가가 백화점에서 도둑질하는 건 괜찮아요. 그 가치와 이 가치는 다릅니다.
아, 백화점에서 도둑질하는 거는 뭐 예술적 체험을 위한 거다 이렇게 뭐 갈 수도 있고, 네, 네.
괜찮아요. 뭐라고 해도 다 괜찮아. 이해가 돼. 그런데 작가가, 음악인이, 미술가가 동료의 것 혹은 다른 사람의 것을 가져오는 것은 이것은 예술적 도둑질은 용서받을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이 작가의 쌓아왔던 모든 것을 다 반납해야 되는. 왜냐하면 그 전에 쌓은 것도 도둑질 한 게 있을 수 있으니까.
음.
심각한 거죠, 굉장히.
그럼 이제 신경숙 작가와 창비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거에 알 바 아니죠.
알 건 아닌데 아무튼 네,
관심도 없습니다. 사실은 전혀 관심 없다고 오늘 이거 찍는다고 하는데 이제 장남 토크 이제 두 번째 예고 이제 들겸 해가지고 나와서 이제 그런 얘기를 한 거죠.
네.
예.
알겠습니다. 아무튼 표절은 도둑질이다. 매우 심각한 일이다.
예.
그리고 이런 것들을 별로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는 풍토야말로 빨리 사라져야 된다. 그리고 네.
표절은 도둑질이다. 표절은 지탄받을 일이 아니고 용서받을 수 없는 일이다.
그리고 이른바 문학 권력 혹은 문학 권력을 장악한 사람들에 의해서 우리 편은 무슨 짓을 해도 또 책이 많이 팔리는 작가이기 때문에 요거를 보호해야 한다는 태도 역시 매우 잘못된 것이다. 이렇게 정의를 하면 되겠습니까?
음모 이론으로 말하면은 이런 얘기 오갈 수도 있죠. 그걸 갖다가 알긴 알았는데 이렇게 모종에 만약 그룹이 있다고 하게 되면은 우리가 신경숙 하나를 만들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노력을 기울였는지 아냐.
네. 네.
이런 얘기 오갔을 수도 있죠.
아니 실제로 그런 얘기를 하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신경숙이라는 작가를, 그러니까 그런 정도의 작가를 만들어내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데 한국 문학 전체를 위해서라도 이 문제는 좀 보호하면서 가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뉘앙스로 얘기했다는 분들의 기사가 신문에 났어요.
정말로 어이가 없는 일입니다.
네.
<clears throat> 이를테면은 신경숙 정도 작가면은 본인이 어떤 의도를 하게 되면은 고해 소설 대한민국 트렌드를 바꿀 수가 있는 위치예요.
네.
그만큼 키워놨으니까 잘 이렇게 끌고 가보자 뭐 이런 취지였을지 모르겠는데 이제 사회의 이제 각 부분 부분이 민주화돼가는 과정이 전부 다 그런 거죠.
제가 지금 작가와 작품은 생각나지 않는데 일제시대 때 발표됐던 시 중에는 거의 자기 거라 그러고 발표를 했지만 나중에 보니까 일본 작가의 작품을 그냥 그대로 거의 갖다 옮겨놓은 듯한 작품들도 있었습니다.
숱하게 많고 어떤 거냐면은 모를 거야.
네.
근데 이제는 아는 거. 그러니까 예전에 그 정성일이라는 영화 평론가가 있었거든요.
네. 정영일입니까? 정성.
정성일입니다.
네.
아, 정영일의 죄과와 정성일의 죄과는 차원이 다르죠.
네.
<laughs> 정성일 씨가 그 전에 <clears throat> 굉장히 이렇게 현학적이고 무협지적인 칼럼을 갖다 많이 썼는데 그때는 그 어떤 아주 구하기 힘든 영화의 비디오 테이프를 가지고 있는 것 자체가 권력이에요.
네. 그렇죠. 자료가 없었으니까 그때는.
없으니까.
네.
그래서 이제 뭐 스탠리 큐브릭이나 이런 감독 것은 한 뭐 세 번, 네 번 카피해가지고 형체만 알아볼 수 있는 이런 걸 보면서 막 좋아했던 기억이 있는데 이게 이제 문제 인터넷 시대가 되면서 다 구해서 볼 수가 있는 시대가 됐고 그 다음에 그때 아무도 구해볼 수 없다고 생각했던 남미 어떤 영화 감독 가지고 막 정성일 씨가 막 칼럼을 쓰게 되면 아무도 반박을 못해요.
네. 그렇죠. 네. 본 사람이 없으니까.
본 사람이 없으니까.
네.
이제 다 알아. 그래가지고 뭐 하나 쓰게 되면 댓글이 쫙 달립니다.
네.
구해서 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는 이건 도둑질이 이제 안 되는 시대가 온 거죠.
그렇군요.
예.
네. 과거에 제가 90년대 초반에 북한 대 이탈리아전, 북한이 1대 0으로 이겼던 66년 월드컵 90분 테이프를 구해서 아주 거의 국내에서는 아마 저만 갖고 있었던 것 같은데.
음. 아, 그 8강 올라갔던 거?
그렇죠. 근데 저는 그 북한 4경기가 다 있습니다.
아,
소련한테 3대 0으로 진 거, 칠레하고 1대 1로 비긴 거, 이태리 1대 0으로 이긴 거, 포르투갈한테 3대 0으로 이기다가 5대 3으로 진 거.
음. 그거 몇 년도예요?
66년 필름이죠.
아니, 아니, 본인 입수한 거가.
제가 입수한 게 92년.
92년이면 이 문자 찍어 이제 국정원에다가 국가보안법 위반이 이적행위입니다.
네. 아, 그때는 영국의 자료를 제가 구한 겁니다.
아, 그 상관없어요, 그거는.
아, 그런가요? 네.
상관없는 게 왜냐면은 북한이 축구를 그렇게 잘한다는 사실을 대한민국 국민한테 알리거나 혹은 본인이 즐기기를 그럴 걸 했으니까.
네. 아니요, 그때. 아니, 그건 주지의 사실이었어요. 주지의 사실이었으니까.
아니, 아니에요.
아무튼 그때만 해도 그런 자료를 갖고 있다는 것 자체가 권력이었습니다.
예. 보안법 위반입니다.
네. 국가보안법 위반인가요?
아, 확실히 위반입니다.
아, 위반이면 제가 지금이라도 확실하게 반성을 좀, 네, 하겠습니다.
고무 찬양 하기 위해서 테이프를 갖다가 구한 거 아니에요, 솔직히.
고무찬양이 아닙니다. 축구에 대한 애정일 뿐이죠.
공차구나 고무찬이나 거기서 거기지 뭐.
네. 네. <laughs> 이렇게 몰아가면 좀 곤란합니다만. 네, 아무튼 지금은 이 모든 자료들이 다 공개가 됐기 때문에 전설이 전설로서 남아있을 수가 없습니다. 모든 전설이 사실의 영역에서 다뤄지는 시대가 됐습니다. 그런 면에서 이번 표절 논란도 솔직하고 정직하게 돌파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마디만 더 하면 안 될까요?
네, 괜찮습니다.
이거 저기 전반적으로 문화부 전체 문화 전반에 있어가지고 한번 딱 짚고 넘어가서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네.
그러니까 이건 이전에 한동안 사람들 입을 많이 했던 그 학력 위조에 이은 이제 문장 위조가 되는데 딱 정리된 뒤로는 이제 가짜 학력 쓰는 사람 아무도 없잖아요.
네. 그렇죠.
논문도 많이 잡아내니까 이제 없잖아요.
네.
이제 예술의 영역에서도 분명히 지금 신경숙뿐만 아니라 미술계 신경숙, 음악계 신경숙 엄청 많을 겁니다.
아, 문학계에도 아직 많을 거예요.
예, 다 잡아내가지고 이제부터는 더 이상 없게.
네. 네.
그리고 본인이 그걸 알 테니까 그런 사람들은 자숙한 의미로 그걸 안 쓰시게 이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